안녕하세요. 네.
누가 먼저 때린 건가요?
누가 먼저 때리고 그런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경찰 조사 받으면서 추후에 밝혀질 내용인 것 같고 저는 경찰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. 네.
남자친구분은 때린 적 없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, 저희 네. 감사합니다.
그거는 조사하면서 앞으로 해결해 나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.
이거는 저희
어디를 얼마나 다치신 거예요?
네, <laughs> 진단서 보듯이, 네, 진단서에 확인되어 있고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들어갈게요. 네, 네, 저희 들어가겠습니다.
쌍방 폭행이라고 생각하세요?
네.
합의하실 생각은 있으세요?
네, 저희 들어가겠습니다.